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바로 아르카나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테스트하기 전에 한번 한 줄 평 남기려고 앞에 왔습니다. 그래서 아르카나 뽑냐 마냐, 솔직히 말하면 아르카나 고인물용입니다. 어, 나 고인물이니까 뽑아야지 이러지 마시고요. 거의 고인물보다는 조금 더 썩은 물에 가깝다. 진짜 부자들의 영수증 보는 재미지 않을까, 그런 캐릭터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월 달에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가 나올 텐데 거기에 쓸 재화 여기다가 쓰지 마시고 일단은 통상캐기 때문에 나중에 픽둘이나 아니면은 일반 가차에 나왔을 때 뽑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당장 얘 뽑아서 쓸 데도 없어요, 사실. 아니 뭐 지금 당장 얘 쓸 데가 있으면은 그래도 아, 뭐 필요하신 분들은 뽑으십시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얘 뽑아서 어디다 쓸 건데? 그렇잖아 여러분들. 얘 아르카나 어디다 쓸 건데? 어차피 지금 쓸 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그냥 통상으로 나왔을 때 통원뜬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한번 테스트 영상 직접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러 가시죠. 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바로 아르카나 테스트 해볼 건데요. 일단은 첫 번째 덱 같은 경우는 리타, 이사벨, 아르카나, 신데렐라, 크라운 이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명을 좀 넣게 됐고요. 스펙 고정은 켜놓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테스트 같이 보도록 하죠. Let's go! 자자자, 자, 런처기 때문에 저는 톡톡이 따로 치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 한번 스킬 컷신이나 이런 것도 싹싹 봐봅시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아우, 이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크, 예쁘다.
어머나.
아르카나 예쁘네.
세상 끝까지
어, 이사벨 엄청 오랜만에 본다. 반갑 이사벨.
가장 아름다운 시간.
자, 오 초고요. 일단은 한번 스킬 끄고 다시 보도록 하죠. 아, 이러면 풀 버스트 시간이 엄청 짧기 때문에 이번에 이 버스트 시간이 엄청 길게 여유가 남을 텐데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 고아노니 제가 크라운 왕국의 피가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짧네. 이 아르카나가 쓰고 나면은 확실히 짧, 짧아지긴 하네. 버쿨감 때문에.
이렇게
음. 근데 이게 리타의 버쿨감이 기본적으로 조금 들어가 있고, 어, 일 단계 버쿨감이 들어가 있고 아르카나의 버쿨감이 같이 들어갔을 때 어, 이 효과가 있는 거라 이렇게 버쿨감 두 개를 써야 되긴 할 것 같긴 하네요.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어머나. 대장전 파티야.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달려들거라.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얘가 육 초인 이유가 내가 봤을 땐 서브 버쿨감인 것 같아. 메인 버쿨감은 아니고 이렇게 버쿨감과 버쿨감을 썼을 때의 이 오 초의 이 데미지를 어떻게든 하려고 하, 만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 들긴 하네요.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모두 공격하세요.
우리 이사벨이 딜을 좀 넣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샷건이다 보니까 이 거리에 대한 상성 좀 어쩔 수 없지 않을까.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이러면 신데렐라가 이득 보는 구조 아니야? 사실 신데렐라 이사벨을 쓰면은 여러분 이게 무조건 신데렐라가 이득을 보는 구조 아닌가? 봐봐. 풀 버스트 시간이 짧아지고 버, 버스트를 빨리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스킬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쓸 수 있단 말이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않지만
그렇게 되면 신데렐라가
그 사람이
스킬을 한두 번 더 쓰면은 그 데미지의 폭이 진짜 더 증가하긴 할 텐데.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리고 심지어 이 아르카나의 이 버스트 이 효과에 이제 뭐 삼 버스트인 전격 코드 니케라는 한정적인 효과가 있지만 그게 다 저 뭐야 이제 신데렐라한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생각보다 쉽네요.
어 일단 최소한 공격력이라도 좋지 않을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생각보다 쉽네요.
생각보다 쉽다고? 음 진짜 어려운데 데려가 버리고 싶네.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모두 달려들거라!
아, 근데 데미지가 지금 많이 나오긴 해요. 지금 십오억이면 예상보다 많이 나오긴 해. 근데 이게 신데렐라 딜일지 신데렐라가 버스트를 빨리빨리 써서 더 넣은 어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딜인지 궁금하긴 하네.
대장전!
난 이십억 근처에 못 갈 거라고 생각했거든. 이러나 저러나 한 십팔억이긴 한데 이 십팔억도 기대를 안 했어. 한 십오억, 십육억 정도 예상했었는데 예상보다 높게 나오네요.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어? 잠깐만, 신데렐라가 막 떡상을 한 거는 아니... 어? 미친 거 아니야? 예? 이사벨, 이, 잠깐만. 아니, 이사벨이 육억을 넣는다고요? 예? 갱생했구나. 너 갱생관 다녀왔구나. 와, 미쳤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한번 보고 두 번째 덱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이번에는요 루즈 한번 넣어볼 건데요. 지금 딜러들 일, 삼 번 자리에다가 일부러 넣었습니다. 한번 리타 빼고 루즈 넣었을 때는 또 어떤 반응이 나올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무조건 보는 거는 아르카나 시점에서 플레이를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차징, 이 차징하고 발사했을 때의 이 터지는 이 버스트 수급량이나 이런 게 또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다른 캐릭터랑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공평하게 하려고 어, 아르카나 시점에서 진행을 합니다.
어머나. 당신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근데 확실히 이게 사실 크라운이 뒤에 있기 때문에 버프를 많이 못 받는 것도 팩트긴 한데 신데렐라 디, 딜이 일단 안 깎였다는 거. 어, 원래 신데렐라의 데미지만큼이 나왔다는 거가 일단은 고트고요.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그리고 이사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점수가 나왔다는 거가 진짜 놀라워.
당신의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 정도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사벨 이, 이 스킬이 진짜 계속 돌아가는 거야. 계속 지금. 아, 근데 신데렐라는 그게 상관이 없긴 하겠구나.
생각보다 쉽네요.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어차피 본인 딜이 본인만큼 나오는 게 상관이 없는 게 지금 크라운이 쓸, 크라운이 이 버스트 쓸 때마다 신데렐라가 버스트를 쓰니까 어차피 신데렐라 딜은 그대로가 나오는 게 맞구나.
지금은 어쩔 당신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사벨 버프만 지금 아르카나가 받는 게 맞구나. 생각해보면은. 아, 그러네. 신데렐라 딜은 그냥 그만큼 나오는 게 정상이네.
생각보다 쉽네요.
어, 아니, 오히려 꼬였다고 생각했는데 꼬일 게 없네.
야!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버스트가 지금
당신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 모두 공격하세요.
아, 모르겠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뭐 루즈 썼을 때는 또 어떨지. 이 소드코인의 효과가 또 좋, 좋거든요. 이 루즈가 주는 이 소드코인의 이 효과가 또 맞돌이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이 아르카나의 장점은 뭐다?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톡톡이가 가능하다. 그냥 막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 써도 된다. 어, 그냥 막 써도 돼. 아르카나는
당신의 고아노니 석행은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 풀 차징 이게 한정이 없기 때문에
빛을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대장전!
일단은 지금 상황은 괜찮다.
당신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생각보다 쉽네요. 당신의 고아노니 석행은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은 어쩔
근데 확실히 버스트를
절 지켜보는 눈이 걱정은 필요 없.
대장전!
좀 더 쓰긴 하는 것 같아.
빛을 채워.
지금 몇 번인지 다 안 셌는데.
이번 게임은 저희가 승리한 것 같네요.
어? 아, 그래도 리타가 훨씬 낫다. 아, 나 솔직히 루즈랑 했을 때는 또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예상보다는 확 떨어져 버리네. 음. 오히려 신데렐라는 진짜 미친듯이 찍었는데 아, 이사벨은 딱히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네. 리타가 훨씬 낫네요.
네, 여러분들 이번에 세 번째 덱입니다. 한번 세이렌이랑 수니스 넣어봤고요. 한번 이 이사벨에게 이 수니스 버프가 들어간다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가보자구. 근데 이렇게 떡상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사실. 난 이사벨이 어, 요 정도까지? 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아 근데 이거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속도는 놓치지 않지만 지금은
아 근데 아, 아 헬름을 못 넣는구나.
생각보다 쉽네요.
아 그게 아쉽다.
내게
고아노니
만약에 헬름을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넣을 수 있으면
얍!
버스트 이게 차는 속도가 버스트 게이지 차는 속도가 더 빠르잖아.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아 그렇게 쓰면은 조금 더 맛돌이긴 할 텐데.
속도는 놓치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네.
그렇다고 그레이브를 넣기에는
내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조금 그래. 그레이브도 조금 애매해. 왜냐면 두 번째에서만 계속 돌리기. 아 오히려 두 번째 버스트를 빨리 돌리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기는 하겠다.
재장전!
근데
다시 가보자.
아르카나 그레이브? 음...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어머나,
음... 조금 많이 별로일 것 같아.
생각보다 쉽네요.
근데
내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얍! 재장전!
그러니까 오히려 뒤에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뒤쪽에 버, 버스트를 버스트 데미지가 더 센 애, 스킬 데미지가 더 센 애를 배치하는 게 사실 더 좋을 것 같기는 해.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왜냐면 걔가 버스트를 한 번 더
힘낼게.
고아노니 속도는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쓰는지 안 쓰는지에 따라서 이 게임이 결국에는 딜량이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보다 쉽네요.
아 버크를 무조건 빨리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어머나.
아니면은 그것도 궁금하긴 한데 나는 사실 베스티도 궁금하긴 해. <laughs>
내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너무 이상해질 것 같기는 한데
모두 무릎 꿇으리라.
오 초 오 초 해가지고 두 개 넣어놓으면은 좀 어떨까?
생각보다 쉽네요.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속도는 놓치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아니 그냥 버스트를 계속 빨리 돌려주는 거지. 어차피 뭐 수니스 딜이든 누구 딜이든 뭐 사실 중요한 게
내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니고 지금은 이 이사벨의 데미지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스킬을 그냥 가속해서 점점 어, 가속해서 빨리 돌린다면은
내게 당신의 운명을
어떨지가 조금 궁금하긴 하는데,
제가 앞장설 테니
결정해드리죠.
어, 근데 나도 그 생각했어.
모두 공격.
아르카나 버쿨이 안 찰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냥 음, 그런 생각만 했었다.
내게
근데 지금 보면요, 데미지가 지금 이십억 가까이 가고 십구억 지금, 지금 미쳤거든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
이십억 넘었어. 잠깐만, 수니스랑 쓰니까 이십억이 넘는다고?
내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아니, 물론 세이렌이 들어가서 더 뻥튀기 된 거는 있을 텐데 이게 이십억이 넘는다고?
이야기는 다시 쓰일 거야. 행복하고 아름답게.
아, 찾았다. <laughs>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아니 이사벨 미쳤는데? 아니 이거자 이거지. 아니 이, 아니 팔억을, 아니 이사벨이 팔억을 넣는 날이 온다고? 아 여기에 이게 제 이게 사백 렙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팔억을 넣는다? 만약 팔억 중반대를 넣는다? 조금 과장하면 신데렐라급이에요. 어 그냥 진짜 과장 많이 하면은 신데렐라급임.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만 쓰면은, 그러니까 이 덱으로만 간다고 치면은 오히려 흑년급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세 번째 덱이었고요. 지금 갑자기 궁금한 게 이게 리틀 머메이드의 효과가 결국에 엄청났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리틀 머메이드를 빼고 한번 리타를 넣어보도록 하-, 해봅시다. 네 번째 덱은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덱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 덱이고 지금 리타, 세이렌 뺐고 리타 넣습니다.
생각보다 쉽네요.
근데 아무래도 뭐 초반에 버스트 쿨 돌리고 이런 것도 조금 차이가 있고 이럴 거라서 한번 일단은 좀 봐야지 알지 않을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모두 달려들거라! 어머나. 이렇게.
싶네요.
대장전!
이 초 정도 되네.
고아노니 행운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
아, 일 초 중반대인 줄 알았는데 한 이 초 정도? 아, 근데 질이 진짜 아니 팔억 칠천이 나온 게 난 너무 어안이 벙벙해. 왜냐면은 그게 신데렐라급이거든 진짜로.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어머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
팔억은 흑년이 몰아줬을 때 그나마 좀 내는 딜이고,
모두 무릎 꿇으리.
생각보다 쉽네요.
흑년이도 몰아줘야지 찍는 딜인데 나 이사벨이 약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쓰면은 좀 강하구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요런 식으로 그냥 아예 딜 뻥튀기가 확 나와버리는구나. 원래 이사벨이 요렇게 쳤을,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쳤을 때
생각보다 쉽네요.
내가 기억하기에 한 이, 삼억 넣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지금이다!
샷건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모두 무릎 꿇으라.
와, 미쳤다. 잠깐만. 전격인데 샷건 전용으로 나오면 이사벨 완전 뛰어다니네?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와, 만약에 레이드 보스가 전격에 샷건 쪽으로 이렇게 가까운 보스로 나오면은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지하 안발수 충전 중!
와, 세이렌 넣고 이사 어 이사벨 넣고 세이렌 넣고 아르카나 넣고
고아노니 끈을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라.
음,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다.
어 수니스 넣고 그냥 이래 돌 어 그냥 크라운 넣고 돌려버리면은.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끈을 놓치지 않지만
아, 근데 신대가 딜을 더 잘 뽑으니까 사실 신대다가 몰아주는 게 맞기는 하지.
고아노니
아무튼 다른 거?
당신들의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라.
음, 뭐, 뭐 크라운 자리에 뭐 다른 버퍼가 들어가겠죠.
얍!
뭐 이버스트 버퍼 애들 중에서.
재장전! 이건 설명도 없는 이라. 얍! 재장전! 이놈, 그만할 거라.
근데 뭐 리타도 괜찮지 않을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모두 달려들거라!
잠깐만, 근데 이십팔 초 남았는데 이렇게 딜 차이 많이 나면 이거 세이렌 버프 아니야? 잠깐만. 지금 요만큼 차이 나면 안 되거든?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라.
육억 정도가 차이가 나면은 조금 곤란한데. 그래도 아니 사억도 큰 편이긴 해.
생각보다 쉽네요.
그냥 세이렌이 미친 거 아니야 사실? 아, 근데 그것도 있기는 해요 여러분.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이게 세이렌이 버스트가 빨리빨리 차기 때문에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버스 이게 스킬 쓰는 게 더 빨라. 그래도 미쳤는데? 아니 나 진짜 수-, 솔직히 나는 오히려 수니스가 좀 딜 많이 넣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도 딜량 자체가 미쳤는데 수니스랑 쓰니까? 어? 그냥 수니스랑 써야 된다. 어, 이러면 그냥 수니스랑 <laughs> 쓰는 게 맞다. 진짜로. 네 번째 덱 여기까지 해봤고 한번 내가 궁금한 거 한번 해보자. 자, 한번 다섯 번째 그냥 궁금한 겁니다. 진짜 궁금해서 해보는 거고, 한번 베스티 오 초 오 초 넣었을 때 이 스킬 쿨이나 이런 거가 좀 유연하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타 넣을 거고요. 가봅시다. 이 베스티가 진, 이 베스티까지 쓰고 나면은 근데 스킬 쿨이 부족하지 않을까? 어, 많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봅시다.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일단 처음에는 한 이 초 정도 차이가 날 거고, 두 번째 거에서가 그래도 꽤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보다 쉽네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제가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아, 근데 베스티도 이거 스킬 멋있는데, 이거 베스티 계속 스킬 본인 거 빨리빨리 쓰게 해주면 이거 계속 미사일 나가는 거 멋있거든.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리타 사 초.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그러니까 이게
모두 달려들거라!
아르카나가 이게 단점이 그거야. 본인이 버스트를 썼을 때만 버쿨감이 들어간다는 게 너무 큰 단점이기는 해, 사실. 그래서 너무 제한적이야.
지금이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이게 너무 아쉽다. 이러면은 사실 리타 혼자서 버쿨감을 잡아주는 거는 좀 빡세긴 해요.
그럼 그만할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다 같이 쓸어버리면 되는 거지?
버스트가 늦게 차서 그렇고, 버스트가 빨리빨리 찬다는 가정하면은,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 근데 왜 또 잘 돌아가냐? 좀 빡빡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아, 이봐, 일 초씩 남잖아.
다 같이 쓸어버리면 되는 거지?
어, 이렇게 돼, 이렇게. 진짜 망덱인데 여기 뒤에다가 헬렌 같은 거 넣으면은 돌릴 수는 있긴 하겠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아, 리타 말고 루즈 이런 거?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 그런 것도 되긴 하겠죠. 넣는다면 뭐 동디나 루즈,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레후나 세이렌, 음, 아, 라후나 세이렌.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어머나.
뭐 돌아는 갈 텐데
고아노니 크라운
일단은
다 같이 쓸어버리면 되는
왕국의 비달을
아,
거지?
모두 무릎 꿇으리라.
요렇게 쓰면은 그래도 어거지로 돌아가긴 하는데 실사용적인 거는
생각보다 쉽네요.
아, 안 된다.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모두 달려들거라! 어머나.
에...
이렇게.
솔직히 여기에다가도 크라운 리타 넣어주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야 얘네는.
지금이다!
어, 베스티는 그냥 감사해야 돼.
모두 달려들거라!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대충 요런 식으로 돌아간다. 그냥 오 초끼리 쓰면은 어떨지가 궁금했기 때문에 아, 요 정도로 돌아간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어머나.
어, 지금 이게 버스트가 늦게 차서 그렇지 빨리 도는 게 아니에요, 쿨이. 지금 거의 아슬아슬하게 딱딱딱 맞는데, 진짜 만약 톡톡이 친다고 가정하면은 어, 이거 무조건 쿨 돌고 있어, 리타.
크라운 왕국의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봐. 아, 이렇게 돼, 이렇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드리죠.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어머나. 봤어요? 어땠어요? 멋있었죠?
보자.
반했죠?
육억? 와, 근데 이렇게 해도 육억이야? 그냥 얘 평균 데미지가 한 육억쯤 나오나 보다. 자, 여기까지 한번 테스트 해봤고요. 한번 같이 딜표 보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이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덱 같은 경우는 리타, 이사벨, 아르카나가 이렇게 거의 한 세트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리타, 신데렐라, 크라운 이렇게 돌아갔는데, 버스트는 일단은 처음에 뭐 아르카나 딜 볼 것도 없고 리타 딜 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사벨만 보면은 육억 정도 나왔고, 솔직히 난 이때는 어 그냥 so so 정도? 어 그냥 많이 떡상하긴 했네? 어 좀 놀랍다, 요 정도였거든 사실. 그리고 이번 덱 같은 경우가 루즈였죠, 루즈. 근데 루즈는 솔직히 이 소드코인 때문에 오히려 딜이 조금 더 뛰지 않을까를 예상을 했었는데 오히려 역으로 안 좋았다. 이사벨과 루즈의 조합은 썩 좋은 조합이 아니었다. 이렇게 버스트 한 묶음입니다. 어, 이사벨, 루즈, 아르카나가 이렇게 한 묶음으로 계속 한 사이클씩 돌린 거고, 그래서 오억 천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솔직히 루즈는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덱 같은 경우는 리틀 머메이드를 썼죠. 덱은 이사벨, 리틀 머메이드, 아르카나 이렇게 세팅으로 돌아갔고, 이때가 진짜 놀랐지. 솔직히 말하면은 신데렐라급이었기 때문에 거의 신데렐라 팔억 칠천이요. 팔억 칠천이면은 신데렐라 요 정도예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데렐라에 그냥 리타, 크라운, 신데렐라를 썼을 때 뽑는 딜이 팔억 칠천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온단 말이야. 조금 낮게 나오면 막 팔억 오천 나오고 팔억 막 구천, 높게 나오면 팔억 구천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그냥 리틀 머메이드랑 이렇게 쓰면은 거의 신데렐라급으로도 딜을 뽑을 수도 있다가 조금 보였고, 아무래도 수니스, 이제 수니스의 공법이나 이런 정, 같은 전격 코드에 대한 버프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딜이 뻥튀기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 팔억 칠천 정도. 이때 진짜 놀랐지. 그래서 덱은 사실상 만약에 진짜 이사벨을 써야 되는 덱이라면은 이렇게 쓰면은 최고점이 나오기는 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쓴다면. 자, 그리고 네 번째. 와, 네 번째도 솔직히 조금 충격이었어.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리틀 머메이드를 썼기 때문에 아, 리틀 머메이드에 이 거품이 많이 들어가 있다. 토탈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낮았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 좀 이사벨이 딜을 많이 못 넣지 않았을까? 어, 오히려 이사벨이 넣는 데미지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칠억 오천을 거의 유지하면서 어, 이 정도면 많이 선방한 거거든요. 칠억 오천을 넣으면서까지 이렇게 수니스랑 하면은 거의 일억 천 정, 일억 오천 정도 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억 오천? 요 덱으로 봤을 때 한 일억 오천 정도 데미지를 더 추가적으로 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사벨은 수니스랑 가면은 고트긴 한데 뭐 신데렐라도 사실 수니스랑 가면 더 고트긴 하죠. 수니스가 쓸 데가 많은데 과연 어디에 채택이 될지는 좀 이제 보스나 이런 거 상황 봐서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덱입니다. 자, 이사벨을 그냥 베스티랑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이거는 그냥 내 순수 궁금증, 이 테스트를 하는 이 나의 그냥 순수 공, 궁금증으로 본 건데, 여기는 육억 오천 정도 나왔어요. 어, 육억 오천이면은 솔직히 나 맨 처음에 어? 여기가 왜 첫 번째 덱이랑 이렇게 딜이 차이가 나지? 여기는 육억이었는데 첫 번째 덱은 육억 정도 넣었는데 왜 마지막 덱은 육억 오천, 오천 데미지를 어떻게 넣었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베스티가 오 초잖아. 여기도 full burst time이 오 초잖아. 여기도 오 초고. 그러니까 이 공백의 시간, 이 버스트를 채우는 게 조금 느릴 뿐 결국에 버스트를 한두 번을 이 순환이 더 빠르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가 <laughs> 더 들어갔다. 어, 버스트 스킬 데미지든 무슨 스킬 데미지든 스킬 데미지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오천 정도의 효과를 더 볼 수 있었다. 근데 어쨌든 베스티랑 쓰는 거는 안 좋다 정도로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일, 이번 영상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빠빠롱.